안녕하세요. 쪽집게 보살입니다. 천구백육십 년 경자생 쥐띠 여러분들이 나가는 삼재에 아, 들어와 있고 턱걸이에 걸친 운명인데, 다 이천이십오 년에 아, 투자를 하지 말아야 하고 또 신용과 신뢰를 어, 이렇게 떨어지는 대인관계에서 뛰어난 이, 어, 실력을 가진 이 소화력을 가지고 있는 경자생 쥐띠가 어, 교류나 교제, 무역, 결혼, 상담 등 뭐 이렇게 사람을 여기 와서 사바사바 여기 와서 사바사바 이렇게 중간에서 이쪽 저쪽 연결하는 그 매개체 역할자로서는 아주 적합한데, 자, 이천이십오 년에 상극이 되고요. 또 사부살, 낙신살, 흉신이 접근을 했으니 좋은 운세는 못 된다. 등산이나 낚시 또는 건축물 높은 곳에서 낙상 위험이 있으니, 어, 염려가 있으니 조심하고 어두운 밤길도 외출 시에는 넘어지지 않도록 각별히 주의해두는, 어, 경자생 생일 날짜를 꼽아드리려고 그래요. 자, 우리가, 어, 삼재 나갔다 하고 마음을 딱 놨는데 거기에서 오, 나 왜 이래 이러는 분들이 있어요. 그거는 뭐냐면 삼재의 기운이 아직 남아있어서 어, 우리가 어, 나 괜찮아 하고 어, 이게 방심하다가 쩔거덕 어, 넘어지는 경우가 아, 상당히 많습니다. 그래서 오늘 쪽집게 보살이 이천이십오 년이 다 운세가 불리하다. 비트코인, 주식, 사업, 투자, 장사하면 어, 백 퍼센트 손해볼 수 있는 사람들 운이 없어요. 운이 없는데 움직이면 백발백중, 어, 사업가는 어, 미끄러지는 거죠. 그래서 쪽집게 보살은 다 이천이십오 년이 어, 입을 좀 조심해야 되는 사람들, 어, 구설수가 비치고 법정 분쟁이나 관재까지 갈 수 있는 그런 관재수가 뜬 사람들을 호명해 드릴게요. 쪽집게 보살은 늘 음력으로 말씀을 드립니다. 다 음력으로 태어난 날이 일월 십일, 일월 이십일, 일월 삼십일, 오월 이일, 오월 이십이, 오월 십이일, 자, 윤달로 유월 이일, 윤달 유월 십이일, 윤달 이십이일에 태어난 사람들 시월 사일, 시월 십사일, 시월 이십사일이고요. 유월 사일, 음, 음, 유월 십사일, 유월 이십사일입니다. 팔월 삼일, 팔월 십삼일, 팔월 이십삼일, 다 사월 일일, 사월 십일일, 사월 이십일일, 어, 십이월 오일, 십일월, 십이월 십오일, 십이월 이십오일, 칠월 삼일, 칠월 십삼일, 칠월 이십삼일이고요. 십일월 오일, 십일월 십오일, 십일월 이십오일이고요. 구월 어, 사일, 구월 십사일, 구월 이십사일, 다 이월 이일, 이월 십이일, 이월 이십이일에 태어나신 분들, 다 오늘 쪽집게 보살 이렇게 호명을 해드리는데요. 다 삼월 일일, 삼월 십일일, 삼월 이십일일에 태어나신 분들 오늘 쪽집게 보살이 이렇게 다 호명해 드렸어요. 다 없는데, 내가 가진 게 없는데 왜 이렇게 또 사고 싶은 게 많은지, 그죠? 어, 또 무언가 장사를 하고 싶고, 음, 사업을 하고 싶고, 어, 또 뭔가 뭐 불끈하고 올라온단 말이에요. 그래서 쪽집게 보살은 뭐 주식, 비트코인, 사업, 장사, 투자 다 백발백중. 여기에 오늘 호명하는 사람들은 불리하니 다, 아, 돈이 날라가고 내 거, 어, 날라가서 어, 재수가 없다는 거예요. 그리고 구설수가 비치고 어, 법적 분쟁, 관재수가 들었기 때문에 어, 또 조심을 해야 되고요. 또 입으로 조심하시라 이렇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쪽집게 보살은 다 어, 좋은 인연이 있다면 어, 또 나쁜 인연이 있겠죠. 다 경자생 육십 년생, 다 육십육 세죠. 이천이십오 년에 다 닭띠, 말띠, 양띠와 만나면 서로 처음에는 가까워지지만 얼마 못 가서 삐그러지는, 뻐그러지는, 뭐 알아셨죠? 어, 그런 이제 참고하시라고, 이렇게 안 좋을 때는 참고하시라고. 그래서 닭띠, 말띠, 양띠와는 어, 적당히, 아셨죠? 예의 바르게 이쁜 소리만 하셔야지 말 한마디 잘못하면 닭띠가 쪼아대면서 경자생 쥐띠를 물고 늘어져서 너 죽고 나 살자 하는 운명이 가고, 또 양띠와 만났더니 왼수 왼수 이런 왼수가 없는 거죠. 그래서 고집을 부리면서 어, 너 죽고 나 살자 이런 운명이 되는 거고요.
또 말띠와 부딪혔더니 어 나는 입 딱 다물었는데 어 말을 오만 간데다가 다 어, 퍼뜨려서 음, 쉽게 말하면 나의 어, 치부가 드러나는 운명, 그리고 이런 사람들과 만나면 망신이 톡톡이 당하는 운명, 재수가 없고 운이 없고 참아야 하고요. 또 이런 우리 이런 일이 터질 수 있는 사람들 우울증이 올 수 있고요. 또 불평불만이 많아지는 이천이십오 년, 또 생업을 포기하고 싶고 회의감을 느끼고 스스로 뭐 그냥 다 내려놓고 싶은 그런, 어, 운명이고, 사업, 장사, 폐업, 어, 뭐, 어, 생각을 하시는 운명이다. 그래서 쪽집게 보살은 다 상극이 되었어요. 이천이십오 년과 경자생은. 그래서 좋은 운세가 못 되고, 등산이나 또 낚시를 좋아하시는 분들, 또 건축 높은 음, 음, 어, 어, 곳에서 낙상할 염려가 아주 높아요. 그래서 더욱 조심하고 어두운 밤길, 어, 외출 시에도, 어, 넘어지지 않도록 조심하시고요. 또 요즘에 막 사기가 극성을 한단 말이에요. 무언가 하고 싶어서 어, 막 움직이다가 어, 사기에 떨거덕 걸릴 수 있습니다. 그러면 산 넘어 물 건너 강 건너 나는 낙동강 오리알이 되고 돈은 어디로 언 사람이 다 먹어치운 상태. 그래서 결국에는 납작 엎드리게 되는 운명이 될 수 있으니 쪽집게 보살은 다 미리 알면 어, 안 하면 되는 거고, 미리 알면 입 조심하면 되는 거고, 미리 알면 한번 풀어가면 되는 거고, 미리 알면 큰 거를 작게 막아가고 작은 거를 아주 그냥 에이 테이 침 한번 뱉고 오늘 재수 못 붙었다 하고 참으면 되는 겁니다. 그래서 쪽집게 보살은 이천이십오 년에 운세가 아주 불길해서 본인이 진짜로 생업을 포기하고 싶고 회의감을 느끼고, 어, 우울증이 오는 그런 운명이 들었으니 조심조심 또 조심하고, 오늘 쪽집게 보살이 낙상수 물 위에서도 목욕탕에서 나오다가 넘어질 수도 있으니 항상 음, 조심조심 또 조심. 경자생 여러분들 오늘 호적 호명해드린 분들은 법적 분쟁까지 갈 수 있으니 많은 사람들을 있는 데서는 입을 다무는 게 상책이다 하고, 자, 쪽집게 보살이 운세가 불리하니 장사, 사업, 비트코인 투자, 어, 주식, 어, 다 손해본다 하고 쪽집게 보살이 재수가 온 붙었다 생각하고 내려놔야 근검 전략하면서 한 해를 잘 넘어갈 수 있는 거고요. 마음 안정이 최고입니다. 그래서 쪽집게 보살은 오늘 호명해 드린 분들은 구설수가 비치고 관재수까지 갈 수 있다 하고 말뚝을 꽝꽝꽝 받겠습니다.